전문 증거는 원 진술했던 그 내용이 지금 법정에서 요정사실이 돼 있어야 돼. 아니 절대로 하더라. 절대로 하더라. 볼록이가 물건 훔치더라. 아니다 아니다. 볼록이 좀 심하게 가자. 어차피 씹는 김에 볼록이 그 볼록이 막 추행을 하더라. 추행을. 됐나 이거? 또 볼록이 매니아들 또 애제자 있네. 애제자. 일러주고 그러지 마라. 볼록이는 이 이빨이 좋으니까 사기가 어울리라. 사기. 아이씨 볼록이 사기치더라 막 이래. 그러니 지금 법정에서 볼록이 사기죄를 재판하고 있으면 이거 뭐가 돼? 내가 볼록이 사기를 내가 본 거란 말이야. 이 친구는 전해 들은 거지. 이거 전문가가 된다니까. 이 인간이 세상에 어? 배를 가지고 폭행을 하더라 막 이런 이야기 했단 말이야. 이거는 뭐 볼록이가 배가 있어도 그 배를 가지고 누구를 폭행하노? 못하지. 이거 이빨만 좋지 이거 여러분. 아니 배로 막 폭행을 하더라. 뭐 허위 사실을 막 이렇게 이야기했단 말이야. 여러분 다 들었어요. 그러면 이제 내가 재판받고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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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볼록이 명예를 훼손했다고 또는 내가 경찰관서에 그런 이야기 한단 말이야. 볼록이를 무고한 거죠. 무고한 거죠. 명예훼손 무고. 그 내가 이 이야기를 듣던 이 친구가 나와서 이야기해요. 이거 뭔데? 내가 지금 볼록이 뭐 사기, 폭행 이걸 이야기했잖아요. 근데 지금 법정에서 지금 재판하는 것은 뭐라? 명예훼손이죠. 내가 볼록이를 명예훼손한 거, 무고한 거. 어, 이건 뭐라고요? 원본이라고요. 왜? 내가 명예훼손하는 것, 방금 내가 사기쳤다, 폭행하더라 라는 이야기 그 자체가 바로 어, 명예훼손이잖아요. 내가 명예훼손을 하는 거잖아요, 지금. 전파성이 있고 하면. 그쵸? 명예훼손 범죄를 직접 경험한 자가 이야기하는 거니까 이거는 원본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명예훼손 무고, 사기 전혀 다르죠. 이러면 빠르게 판단하세요. 이거는 원본이라고. 근데 뭐 사기 사기. 근데 그 사기 법정에는 당연히 볼록이가 있는 거고 명예훼손 이 법정에는 말을 한 내가 피고인석에 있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들은 사람이니까 경험한 사람이니까 원본이 되는 겁니다. 이 정도 하면 뭐 될 것 같은데.